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어, 우리는 이사야 십일 장에 나오는 메시아의 통치로 실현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내용으로 어, 공의가 제대로 작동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 나라의 특징 두 번째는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내용으로 약육강식, 무한 경쟁이 아닌 화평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구 절의 내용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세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메시아의 통치로 실현될 하나님 나라의 특징 네 번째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번 본문에서 메시아가 가져다 줄 화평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서 육 절, 칠 절에 반복되어져 나오는 단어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죠. 무엇입니까? 함께라는 단어였습니다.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송아지가 사자와 함께, 암소와 곰이 함께, 맹수와 가축의 새끼들이 함께. 이처럼 도저히 함께 할 수 없는 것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렇게 변하는 것이 화평이고 에덴 동산의 회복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이 절에서도 반복되어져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메시아 통치로 실현될 하나님 나라의 네 번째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무엇이 반복되어져 나옵니까? 돌아온다라는 말이 반복되어져 나오고 또 모으신다, 모은다라는 말이 반복되어져 나옵니다. 십 절 후반부에 보시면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십일 절 후반부에도 보시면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십이 절에도 보시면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유다의 흩은 자들을 모으시리니 라고 되어 있죠. 돌아온다, 모은다 라는 말이 의미하는 것은 회복을 의미합니다. 회복. 이것은 앗수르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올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비씨 육백육 년, 오백구십칠 년, 오백팔십육 년 이렇게 세 차례 포로로 끌려갔던 남유다 백성들은 그들이 포로로 끌려간 지 칠십 년 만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회복의 길을 누가 열어주십니까? 회복은 누구의 손에 있습니까? 십 절에 보시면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라고 합니다. 이새의 뿌리에서 난 싹은 메시아를 가리키죠. 즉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께서 기치로 설 것이다. 여기서 기치가 뭡니까? 깃발, 표대입니다. 갈 곳을 잃어서 희망이 없는 인생들에게 갈 곳을 알려주고 희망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안에 참 소망이 있고 예수 안에 회복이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도 보시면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라고 하죠. 여기서도 또 기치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열방을 향하여 깃발과 표대를 세우신다고 하십니다. 이사야서에서 예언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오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고 회복되는 이러한 역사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에 온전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 아래 모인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삶을 살게 될까요? 십삼 절에 보시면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다. 예, 에브라임, 유다 다 뭡니까? 다 한 형제 아닙니까? 같은 핏줄 아닙니까? 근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남과 북으로 갈려져서 서로 칼, 칼끝을 겨누면서 그렇게 싸우고 그렇게 나뉘어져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 아래는 이런 분쟁과 다툼과 질투와 괴롭게 하던 과거와 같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온전히 하나 되는 역사, 회복되는, 하나로 회복되는 역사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참 이런 말씀은 남북으로 갈라진 우리 민족에게도 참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메시지입니다. 남북으로 갈라진 지 어느덧 칠십 년이 지났는데, 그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지 칠십 년 만에 돌아왔는데 남북으로 갈라진 지 벌써 칠십 년이 지났습니다. 사상뿐만이 아니라 많은 것이 달라도 너무 달라진 이 남북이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을까요? 복음밖에 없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세우신 깃발 아래 모여서 하나 되듯이 우리 민족도 오직 복음으로만 하나 될 수 있습니다. 교회의 사명이 큰 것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이 세우신 깃발 아래 하나 되어서 큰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들을 노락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그렇게 하나 된 이스라엘이 정말 힘을 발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마치 여호수아 시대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이 모으십니다. 회복시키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기치를 세우시는 분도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 깃발 아래 하나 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땅에 분쟁으로 인해서, 다툼으로 인해서, 질투로 인해서 많이 나눠져 있고, 또 우리 대한민국은 또 북한과 저리 나눠져 있는 이 현실 가운데 모으시고 하나 되게 하시는 분, 오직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참 모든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분쟁과 갈등으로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분들이 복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